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부동산 카페가 많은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동산 카페는 검단 신도시 연구소하고 아름다운 내 집 갖기 서구방, 이 두 곳을 제일 좋아합니다. 한 90%는 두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근데 아름다운 내 집 갖기 서구방에서는 서울 5호선에 대한 얘기가 금지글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가 검신연구소로 넘어왔는데요. 오늘 이야기는 서울 5호선 연장 검단 신도시 입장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101역 입장에서 간단히 적겠습니다. 이런 글입니다. 먼저 건전한 토론을 위한 글이니 감정적인 불랑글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1. 102역 분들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제가 102역 분양받았더라면 저라도 님들처럼 행동했을 수 있습니다. 2. 다만 입장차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101역 사람들의 답답한 마음도 조금은 헤아려 주시길 바랍니다. 101 사람들은 102역을 격하시키거나 무조건 5호선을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단순하지만 가장 먼저 검단 신도시에 들어와 살고 있고 가장 많은 아파트 단지가 위치한 101역 근처 사람들도 탈만한 노선이 되길 바랄 뿐입니다. 4. 현재 김포시 안으로는 101역에서 102역으로 5호선을 타러 갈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5. 왜냐하면 검단에서 출발하는 5호선의 주요 행선지 업무지구는 마곡, 여의도, 공덕, 광화문 순으로 예상되나 101역에서 5호선이 들어와 환승 없이 간다면 시간이 약간 더 걸려도 귀찮은 환승 없이 업무지구를 쭉 갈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는 반면에 102역에만 5호선이 들어온다면 102역에서 5호선으로 환승하느니 기왕 환승하는 거 101 계양 9호선 급행 마곡나루, 101 계양 9호선 급행 여의도, 101 계양에서 공철 타고 쭉 공덕, 101 계양 공덕 광화문, 5호선 노선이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6. 102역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101역에서 환승하느니 한 정거장 더 가서 계양역에서 환승한다고요. 7. 그래서 인천시는 101, 원당, 102를 지나는 수정노선을 제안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8. 김포가 요구하는 시네폴리스 노선은 인천시가 요구하는 풍무에서 101 원당을 거쳐 102를 가는 노선보다 더 먼 거리를 이동하게 만들며 5호선 길이 연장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심지어 2018년 서울시 용역에서도 시네폴리스역의 경제적 효과는 엄청나게 미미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9. 시네폴리스역만 사라져도 101 사람들이 102역으로 환승해서 가더라도 충분히 탈만한 메리트가 있는 노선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시네폴리스를 들르기 위해 길어지는 노선 플러스 시네폴리스 정차 시간을 합치면 환승의 불편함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10. 102역 분들 입장에서도 유리해집니다. 검단 단독 노선을 유지하면서 꾸불꾸불 노선이 아닌 서울에 거의 바로 직결되는 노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11. 따라서 102역 분들은 101역 분들만 욕하지 마시고 시네폴리스역 삭제도 함께 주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싫고 무조건 김포 원안대로 가자고 주장하신다면 101역 사람들 역시 탈만한 메리트가 완전히 사라지는 노선에 반대하고 내 집 앞을 주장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13. 서로 윈윈할 수 있습니다. 시네폴리스역 삭제는 101뿐 아니라 102에도 엄청난 이득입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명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깨달아 주셨으면 합니다. 102 찍먹이 되더라도 C4만큼은 삭제돼야 합니다. 이 글은 곧 분란 글이 될 예정입니다. 검신 입장에서 C4 삭제하자는 게 분란이 될 이유가 있나요? 하지 말란 짓은 꼭 하는 분들이 있죠. 좋은 글입니다. 이거 저 댓글 다 읽으면 이걸로 끝입니다. 그래서 댓글 읽는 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멋진 글 올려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분은 백일역 내 집 앞만 주장하는 게 아니라 검단 신도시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 그 결과를 가져올지 이런 거를 연구하신 것 같습니다. 이분 얘기는 여기가 시네폴리스 역이에요. 근데 요거를 삭제하고 방화역에서 그냥 가자 이거죠. 만약에 102역 하나만 들리더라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자 이거죠. 그러면 이 101역에서 요까지 와서 환승해서 이렇게 가더라도 메리트가 있다 이거죠. 빨리 가니까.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부동산 고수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니고 부동산 초보자입니다. 부린입니다. 그래서 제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제 의견으로 한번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국가철도 사업은 말 그대로 국가주도 사업입니다. 왜 그러냐? 이 철도 공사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이것도 5호선 연장도 2조가 넘는 사업이에요. 근데 2조가 넘는 사업비를 김포에서 다 될 겁니까? 아니면 검단에서 다 될 겁니까? 인천에서 될 겁니까? 아닙니다. 국가에서 됩니다. 국가에서 70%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30%는 서울, 인천, 김포, 경기 이렇게 막 분담해서 내는 거죠. 그래서 70%를 국가가 내고 국가 주도 사업입니다. 그러면 국가 주도 그 담당이 어디냐? 대광위 아닙니까? 대광위. 그래서 대광위에서 결정하면 나머지는 따르라, 이런 거를 지금 법으로도 국회에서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대광위 결정에 따르기로 김포시, 인천시, 서울시 다 합의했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럼 대광위에서 결정하는 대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 의견도 중요하지만 이거는 국가 주도 사업입니다. 그러면 시네폴리스역을 왜 가느냐? 왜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렇게 가면 간단하지 않습니까? 공사비도 그러면 한 30% 이상 줄어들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갈까요? 이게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되면서 한강 조망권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울 시내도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집값이 몇 억씩 차이가 나요. 왜냐? 이 힘든 직장일 하고 와서 무슨 비즈니스를 하고 와서 집에 딱 와가지고 한강 야경을 쫙 보면 한강 야경 멋있지 않습니까? 스트레스가 싹 풀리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한강에서 해 뜨는 모습을 쫙 보면 멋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림도 그래서 요즘에 그림 하나 갖고 막 몇 억씩 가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 그림을 감상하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싹 가시는 거죠. 멋진 풍경화를 보면은 스트레스가 싹 풀리고. 그래서 이 현대인들은 스트레스가 많이 받는데 이 한강을 조망함으로써 스트레스가 풀릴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거랑 이거랑 뭔 상관이냐? 이 시네폴리스역을 굳이 거치는 이유가 뭐냐?
요 한강을 위주로 여기 신도시가 계획되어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신도시가 계속 여기 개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새로 생긴 김포안이랑 인천안이랑, 인천안이 새로 생긴 거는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완정역 거쳐서 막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김포안은 이게 맞고요. 102역 찍먹하고 쫙 가는 게 맞고요. 인천시안은 101역 원당지구, 그 다음 102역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주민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요구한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 이게 국가 주도 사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인천안이랑 김포안이랑 지금 BC 값이 1이 안 넘는다 그럽니다. 1이. 그럼 경제성이 안 되는 거죠. 근데도 이걸 추진을 하려고 그러는 게 지금 김포 골드라인 문제가 심각하고요. 검단 신도시도 문제가 심각합니다. 교통 문제가. 그래서 국가지정 신도시들이 이렇게 교통이 불편하면 안 되기 때문에 굳이 서울 5호선을 연결을 하려고 그러는데 BC 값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김포는 김포 단독 노선으로 이렇게 가자 막 그러는데, 검단을 거쳐도 BC 값이 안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경제성이 더 안 나오죠. 그래서 이것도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경제성을 자꾸 올리기 위해서 여기 신도시 개발 예정지를 지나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내년 후년 1월 달에 102역 입주 예정 입주민인데요. 제가 102역 입주민이라도 저는 인천시안도 반대 안 합니다. 이거 좋은 아이디어예요. 101역 거쳐서 원당 거쳐서 102역 거쳐서 이렇게 가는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김포시안, 인천시안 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이게 자꾸 질질 끌면은 이 김포 주민, 검단 주민 다 고통입니다. 그래서 어느 역으로 가든 어떻게 가든 빨리 착공을 원하는 거죠. 빨리 착공은 뭐냐? 예타 면제되고 대광위에서 해제하는 대로 해가지고, 그러면 대광위에서 해제하는 대로 하면은 빨리 결정되면은 대광위에서도 예타 면제하고 빨리 추진할 거 아닙니까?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에이 나도 몰라 그러고 집어 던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제일 손해보는 분이 김포시민, 검단시민입니다. 그래서 이 대광위가 해제하는 대로 빨리 해서 예타 면제해서 2030년까지 개통을 목표로 해서 빨리빨리 추진하는 걸 원합니다.
이게 이번에 공개된 그 노선인데요. 이 시네폴리스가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네폴리스 개발도 중요하지만 요 한강 따라서 쭉 신도시가 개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 근방에 땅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대박이죠. 그리고 이제 요렇게 되면 저도 좋겠습니다. 요렇게 되면은 원당지구 제우스 칸이라고 요즘에 그러는데 요 칸타빌도 대박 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 원당 구도심도 발전이 많이 되고 백일역도 좋고 백일역도 역세권. 그러고 보니 저 검단 신도시 역 3개가 태극무늬가 여기는 쫙 새겨졌네요. 그래서 세 역이 더블 역세권. 걷다가 서울 7호선이 청라 거쳐서 백삼역 거쳐서 저 강화로 연결된다고 그러고요. 103역은 확정된 거 아닙니다. 제 바람입니다. 아유, 실수할 뻔했습니다. 그 다음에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그 다음에 서울 9호선, 서울 9호선은 백일역을 지나야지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세 역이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거죠. 저는 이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소원이 없겠다, 그런 입장입니다. 그거는 그러면 제 말이 검단 신도시 전체 입장이냐? 절대 아니죠. 저는 그냥 초보자고 제 유튜브가 아니면 이런 의견 내지도 못하죠. 저는 그냥 초보자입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의견이고요. 이 전체 입장은 제가 어떻게 합니까? 이거 저 인원만 해도 어마어마한 인구인데. 그래서 게시판을 자꾸 보는 거죠. 참고하려고. 그럼 다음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3단계 입장에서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런 글입니다. 인천시안, 김포시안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착이 되냐 마냐가 제일 화두겠지요. 그래서 외치는 겁니다. 대광위 중재안에 따라 예타 면제에서 빠른 착공하자. 몇몇 세력들이 아직도 갈라치는 게 참 대단하다고 해야 할지, 솔직히 인천편 왜 안 드냐 할 순 있지만 인천 대 김포로 계속 갈라쳐봤자 철도는 진행이 안 돼요. 그렇다고 김포편이냐 하면 그건 또 아니고요. 굳이 따지자면 대광위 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광위 노선 계획에 따라 순리대로 가는 것, 이게 3단계 분양자들의 마음이지요. 대광위가 인천시안을 택하면 인천시안 가면 됩니다. 완전가는 주민 제한 노선 택하면 아쉽지만 그렇게 가면 되고요. 항상 말하지만 1순위는 서울 직결열차가 검단에 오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당부드리고자 하는 말은 원도심과 주민단체에서 5호선 김포 단독해 검단은 빠질 게가 아닌 인천시안의 타당성과 정책성을 믿고 대광위 발표를 기다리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올립니다. 항상 공문이나 민원 보시면 102역 와라 라고 명시 안합니다. 대광위는 중재하라, 빠른 착공 예타 면제 라고 하지요. 댓글을 보겠습니다. 공감합니다. 동의합니다. 공감합니다. 동의합니다. 어디로든 제발 빨리 좀 합시다. 대광위가 선택한 노선을 지지합니다. 예타 면제, 조기 착공, 여기에 힘을 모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단계는 100번 옳습니다. 내 집 앞 위치는 극소수 사람은 반성합시다. 댓글은 엄청 많이 올라왔는데 처음 댓글만 읽었습니다. 다음 글 보겠습니다. 이거는 파이낸셜 뉴스에 어제 나온 뉴스입니다. 검단에 역이 3개, 인천 서구 5호선 입장고수에 김포 시민들 집단 반발하나, 이런 글입니다. 이거는 프랭카드를 이 김포 검단 시민연대 김검시대라고 하죠. 김검시대에서 프랭카드를 건 겁니다. 인천시장님 이러다 다 죽습니다. 인천시는 5호선 연장 협의에 즉각 협조하라. 여기는 김포시내입니다. 그러니까 김검시대라고 이름은 붙였는데 제가 보기엔 김포시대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김검시대 저도 카페에 들어가 봤는데 거기가 김포분들이 많더라고요. 내용은 안 읽어봐도 다 아실 거라 생각되고 생략하겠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대광위 5호선 민원 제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인천분이시고 검단 신도시를 위하신다면 그럼 지난 대광위에 나온 노선의 인천시안을 대광위에 채택해달라는 민원을 넣어보는 건 어떠실까요? 민원 예시는 제가 작성해 보겠습니다. 인천 서구나 인천시에서도 주민들 목소리가 둘로 나누어지는 것이 힘이 분산되어 한 목소리가 필요하다 합니다. 유출된 노선은 101 원당, 102 해당 지역 인천 주민들 모두 만족할 것이고 인천분들이 인천시안 지지는 문제가 없다 보는데 어떻게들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듣고 싶네요.
댓글을 보겠습니다. 본인이 인천 시민들 의견이 나뉜다 적어놓고 인천시안 지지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말씀하신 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본문에도 써놓았듯이 인천 서구청과 시청에서 나온 말입니다. 하고 싶으면 하는 거죠. 네네, 주장은 하되 강요는 하지 마세요. 강요드린 적 없습니다. 의견을 여쭤본 것 뿐입니다. 크크크, 백이분들이 하시겠어요? 기대하지 마세요. 그냥 백일 사람끼리 묵묵히 백일한 대로 가면 됩니다. 경제성 있는 노선으로 빠른 착공하잔 말은 인천안이 경제성이 높으면 그거 가잔 말이기도 한데 도대체 왜들 이렇게 해석하시는 건지 의아하네요. 인천안이 경제성 떨어진다고 이미 무의식 중에 깔고들 가는 거 아닌지. 인천 서구청에선 유출 노선대로라면 김포시안 인천시안